이제 공연을 하고 저희 지방 행사 갔다 오고 이렇게 하면 늦잖아요.
네네.
새벽 되면 피곤하잖아요, 우리. 그럼 씻고 바로 자기 바쁘잖아요.
그쵸.
근데 저는 그 팬분들께서 편지 써주시는 거, 뭐 선물 주시는 거, 그거를 그냥 그대로 그 자리에 놔두질 못해요.
어머머, 다
그럼
다 냉장고에 다 넣고 안에 다 넣고.
어머, 어머.
어머.
그러니까 옷도 이렇게 뭐 이렇게 셔츠를 입다 보면은 이렇게 땀 흘리면 우리 조명 너무 세잖아요.
응.
네.
이거 그대로 그냥 놔두고 주무시잖아요. 다들 보통 그래요.
네.
저는 이거 빨아요. <laughs>
다음날 세탁을 하는 게 아니고 그날 빨고
그날
그냥
잔다고요?
이 노란 부분이 시간이 지나면 우리 주부님들은 아실 거예요. 노랗게 이게 지워지지 않아요. 그렇지 않아요?
과탄산소다로 하면 돼요.
네.
과탄산소다로.
아, 그래도 잘 안 지워지잖아요.
뜨거운 물에.
놔두면은 색깔이 이렇게 노란.
좀 잠을 먼저 자.
근데 저는 그걸 다 하고 자요.
<laughs>
그러니까 뭐든지 완벽하게 해야
아, 그러니까 살이 안 찐다.
와, 꼼꼼하고 디테일이
이렇게 좀
예.
중요한.
하려면 그냥 하고 안 하려면 그냥 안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
그래. 하려면 하고 안 하려면 안 할래.
맞아요.
<laughs> 사투리로 그래야 하니까 참 영감 있다고.
약간 뭐 이것도 저것도 아닌 거는 좀 그런 것 같아요.
예. <laughs> 맞아요. 예. 완벽하네요, 그냥.
하려면 뭐 노래든 뭐가 됐든 하려면 악착같이 완벽하게.
확실히 하고.
예.